안녕하세요. 미즈캠퍼 당근이유입니다. 이번 주는 저희 미즈캠퍼 캠핑에서 전북 장수 방화동 캠핑장에서 8월 정모가 진행이 됩니다. 내일 이 장비를 차에 실으려고 베란다에서 꺼내보았습니다. 지금 앞에서 보는 가방 두 개는 주방용품이랑 캠핑 소품, 외 가스 버너, 랜턴들이 들어있는 가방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맥주 사면 주는 쿨러 안에는 모든 요리를 할 때 있는 양념이 다 들어있고요. 그 위에 있는 가방 같은 경우에는 에어박스 바람 넣는 브라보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 그 외에 캠핑 미니 밥솥이나 그런 부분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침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돔텐트 그라운드 시트, 그리고 맨 마지막 검정색이 돔텐트 안에 넣는 이너 매트고요. 그 보라색으로 보이는 게 발포 매트예요. 그리고 그 옆에 헬리녹스라고 있는 게 swivel chair라고 제가 즐겨 앉는 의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어반포레스트 레타타프 스킨이 있고요. 그 밑에 있는 가방은 전기요랑 일반 담요 베개가 들어있는 수납 가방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라온 미니 텐트, 돔 텐트를 요번에 가져갈 거고요. 그 옆에 미니 테이블, 그 다음에 페트로막스 그리들, 소자, 그 다음에 BBQ chair 하고요. 그 다음에 설거지 가방, 망사로 되어 있는 설거지 가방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가 보시면 목욕 가방, 그 다음에 에어박스는 트윈 사이즈를 사용해요. 이거는 저도 혼자 갈 때나 저희 아이들이 갈 때나 꼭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접이식 스틸 테이블이고요. 그 다음에 파워스토브 버너, 그리들 할 때 필요해서 챙겼고요. 그 밑에 스탠리 워터 저그는 얼음을 보관하기 위해서 챙겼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레터타프를 쳐야 되기 때문에 40cm 팩하고 30cm 팩 망치 들어있는 수납 가방이고요. 그 옆에 있는 네모나게 보이는 가방은 구이바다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구이바다 가방 옆에 있는 건 닐선 가방이고요. 그 앞에 보이는 건 200 쿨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쿨러 스탠드랑 그 다음에 워터저그 스탠드, 그 다음에 쓰레기 봉투 거치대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장비가 생각보다 없어 보이나요? 아니면 많아 보이나요? 이렇게 펼쳐놓으니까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캠핑장 가서 사이트를 구성하고 놓아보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번 주 캠핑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동영상을 촬영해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